건우가 확실히 캐릭터가 있다.
아, 진짜요?
굉장히 진중하고.
이제 교수님 같은.
약간 네.
약간 약간 교수님 바이브가 있네.
네.
그리고 그때 저번에 이제 아이엠 선배님이랑 뵀을 때 굉장히 많은 걸 느껴왔어요.
교수님 바이브.
네.
어떤
아, 저 진짜 그
그래요?
한번 들어볼까요?
말씀해주신 것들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요?
그래서 그때 사실 끝나고 그 촬영 음악 방송이었는데
네.
네.
대기실에서 저희한테 연설을 했어요.
맞아요. 진짜.
어떤 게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로.
어떤 게 가장 와닿았어요?
아, 부끄럽지만 그때 생각나는 것들 몇 짧게 말씀드려보자면 그때 이렇게 말씀해주신 것들 중에서 이제 그 팀 활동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나 아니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막 이게 기억해야 될 것들 이제 말씀해 주셨었는데 갑자기 긴장하니까 머릿속이 하얘지네요.
네네. 네네네.
<laughs> 네, 근데 그때 대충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건강하게 가려면은 뭔가 그 목표보다 막 성공보다 야망이 있으시다고 뭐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서 그때
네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건우 형 긴장하고
그런 막 갑자기 그때 그 뭔가 한꺼번에 들었어요. 막.
아, 어쨌든 그때 되게 느낀 것도
네, 네. 네, 네.
네.
많고 대기실 가서 멤버들한테 연설까지 하는
네, 맞아요.
네, 그날
이렇게 모이라고 해가지고 아, 선배님 이런 얘기 이런 말씀 해주셨다.
네. 해주셨다. 맞아요.
그래서 진짜 이건 좋은 말씀 같다. 이러고 우리가
네.
그래서
새겼죠.
공유를
솔직히 말하면 아이엠 선배님이랑 내적 친밀감이
네,
좀 많이 들어서 그럴 수 있죠.
네. 네.
근데 되게 진짜 그 말씀해주신 거 들으면서 뭔가 되게 공감도 가고 아 뭔가 깨달은 것도 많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한테도 다 너무 도움이 되는.
진짜.
네. 좋습니다. 창균이도 저희 팀 막내예요. <laughs> 막내인데 되게 듬직하네요. 얘기 들어보니까. 야.
네, 강하게 키웠어요 저를.
네. 넘어가 보죠.
너무 강하게 키웠어요.